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시면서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입니다. 오백사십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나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 칠십이 면에 있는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제 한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그는 부자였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어려서부터 듣고 순종하며 다 지켰던 사람입니다. 주님은 그의 모든 행실과 마음을 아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만큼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준 후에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씀에 근심하며 슬퍼하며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은 제자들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재물이 있는 자는, 즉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단다. 자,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다고 말씀합니까? 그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해 보니까 심히 놀랐다 이렇게 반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얘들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바늘귀로 낙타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이십육 절 말씀에 또 매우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다면 누가 도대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사실 여러분, 정말 주님의 말씀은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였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얻은 자였습니다. 이 땅에서 복을 얻은 자, 이 땅에서 그 부를 누린 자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 쉬운 일 아닐까요? 그런데 그것이 어렵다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요? 심지어 낙타가 바늘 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니 정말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어떤, 어떤 결론이 일어납니까? 이 제자들의 말입니까? 말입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가냐고요? 이런 사람들이 천국 들어가기가 너무나 어렵다는데 그럼 도대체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겠냐고요? 부자도 못 들어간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도 못 들어간다. 또 이 하나님의 모든, 모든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도 못 들어간다. 사회적인 통념과 사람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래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바로 이 땅에서의 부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의 재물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이웃을 사랑해야 하며 낮아지며 섬기는 자리에 서 있기 위해서는 자기의 것을 나누어 줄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대부분은 다 하나님의 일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이 가진 것을 내놓거나 드리는 일이 많은데 이 땅에서의 부를 사랑하는데 어찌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내어놓겠습니까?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을 주님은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바로 마귀가, 아니, 바늘 귀에 낙타가 들어가는 만큼 어려운 일이며 불가능한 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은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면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후자입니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바꾸어 말해봅시다. 어떤 말씀이에요? 부자도 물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지만 어려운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혀 들어가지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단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야.
이 주님의 말씀을 두고 이십칠 절 말씀을 봐야 해요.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여러분 두 가지 의미예요. 하나는 뭐냐면 이 말씀을 바로 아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과 관련지어서 묵상해 볼 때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는 들어갈 수는 있어. 하지만 어려워. 어렵지만 누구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또 한 가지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 그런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래, 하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어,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모두를 포함하는 말이 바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따로 독립적으로 묵상해서는 정말 생뚱맞는 말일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너무 어렵거든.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할 수 있어. 참으로 생뚱맞는 일이지만 이 말씀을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려운 일이고, 그럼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나도 들어갈 수 있어. 하나님이라면 모든 걸 할 수 있지. 이렇게 연결해서 말씀을 짓는다면 아하 라고 이해가 될 수 있는 말입니다. 부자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죄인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누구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사람으로서는 도무지 낙타를 이 바늘귀에 들어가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합니다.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산을 저쪽으로 옮기는 일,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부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스스로 낮추어 남을 섬기며 겸손히 섬긴다는 것, 여러분 이거 어려운 일일까요? 쉬운 일일까요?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누가 한다면? 내가 한다면. 그렇다 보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능력을 허락하시면 우리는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고 스스로를 낮출 수 있고 자리에 설 수 있고 오직 하나님과 주님의 이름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맞습니다. 부자뿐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 수 없는 우리입니다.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없는 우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허락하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 나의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셔야 합니다. 믿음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의 삶, 바로 이 땅에서 살아낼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니 믿음으로 우리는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험한 세상입니다. 사탄과 마귀의 유혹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믿음의 삶, 순종의 삶, 겸손의 삶, 능력의 삶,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 위에 믿음을 더욱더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고 믿음 허락하시면 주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 강력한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천국 소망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성도, 우리는 그 성도가 되어야 하고 뿐만 아니라 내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할 때만 가능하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성령의 열매, 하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우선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